페이팔 자체 스테이블 코인 출시한다고 합니다.
네네.
네, 공식 인정을 했어요.
음,
아, 이렇게 되면은 사실 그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화폐보다는 이제 각 그냥 업체들에서 발행한 이제 이런 토큰으로 결제가 다 이루어지고 돈을 옮길 때만 중앙은행에서 쓰는 화폐가 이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 그런 예를 들어서 뭐 페이팔에서 다른 데로 옮길 때는 또 스테이블 코인, 뭐 국가에서 만들어낸 CBDC로 옮기게 되고 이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너무 많은 회사들이 지금 스테이블을 노리고 있고, 뭐 은행들도 지금 난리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제는 그 중앙은행 국가 간의 화폐에 대한 격이 사라지는 시대가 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우리가 생각할 때 일본 가면 일본 돈 써야 되고, 또 중국 가면 중국 돈 써야 되고, 지금 아프리카 가면 뭘 써야 됩니까?
달러 써야 돼요?
아, 그쵸.
어.
아, 이게 페이크였는데. 아프리카 돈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아니, 달러 써도 돼. 자, 필리핀 가면 뭐 써야 돼? 달러 써도 돼. 태국 가면 달러 써도 돼.
우리나라도 사실 달러 받는데요.
미국 가면, 어?
편의점에서.
근데 잘 안 받아요.
어.
이게 선진국들은 자체 화폐를 쓰고, 좀, 그러니까 서울 가면 받겠지. 받긴 하는데, 어쨌든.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화폐 시스템이 국가 단위로 나눠졌는데, 이제는 화폐 시스템이 기업 단위로 이렇게 나눠지고, 이 기업 간에 이동할 때는 국가에서 찍어낸 CBDC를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이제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면서 기존의 화폐에 대한 기축이 다들 아시겠지만 금이었잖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비트로 어느 정도 넘어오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한정된 수량, 한정된 물량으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세상이 좀 많이 급변하는 것 같아요.
네네.
자, 그리고 DeFi 기존 기문과 다르다. 리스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음.
규제도 논의가 필요하다고 얘기 나오는데, 꼭 사건이 터진 다음에 항상 이렇게 리스크가 두각되는 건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 DeFi 시스템이 처음 나왔을 때 구조 자체가 뭐 사기다라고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흑우들이 시장에 달려들었고, 결국은 재단들만 돈을 벌었죠.
네네.
재단들만 돈을 벌었기 때문에 사실 꼭 터져야 이제 규제가 나온다라는 얘기들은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제야 논의가 필요하다. 사실 처음부터 논의가 필요하긴 했어요.
음.
우리가 그렇게 지졌는데 우리는 박사학위가 없기 때문에 발언권이 없었지.
네, 그렇죠. 나중에는 이제 박사학위 따고 싶습니다.
아, 너무 안타깝고요. 비트코인 7일 연속 하락, 뭐 4년 만에 가장 긴 하락세라고 이런 뉴스도 나오는데, 사실 4년 만에 가장 긴 하락세 타이밍은 맞지만 차트로 보면은 사실 지금이 훨씬 낫죠.
음.
그래서 이런 뉴스 때문에 너무 힘들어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 들고, 꼭 얘네들은 걸고 넘어지더라고. 만약에 지금 하락 기간이 6일이야. 그러면 한 2년 전보다 하면 이거 걸고 넘어져. 2015년 기준으로 잡으면은 가장 긴 하락세는 아니지.
네네.
딱 여기까지 걸고 넘어지는 거야.
음.
이런 뉴스에 흔들릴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서구형이 이제 BTS 하이브와 미국 간대요.
그렇죠. NFT 거래소 만든대요.
미국 가신다고 합니다. 형, 잘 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헨리도 NFT를 한다고 하네요.
네, 요즘 NFT 많이 만들고 있더라고요. 한 테슬라 차량 소유주가 테슬라 배터리를 이용해서 채굴한다고 합니다. 유료뉴스가 이제 계속 나와가지고 테슬라로 한 달에 80만 원씩 벌었대요.
오.
그래서 제가 찾아봤죠. 이거 진짜 돈이 벌리나? 해가지고 제가 전기차 충전 요금 가격을 봤는데 이제 1kW당 한 200원 정도 한답니다.
네네.
1kW 200원이라면 얼마나 비싼 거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집에서 쓰면 88원. 그리고 그 다음 구간에서는 182원인데 88원을 채굴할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채굴하면 돈이 벌리나 했더니 일단 우리나라가 안 되는 거였어요. 우리나라가 안 되는 거다. 그럼 해외에서는 되느냐? 해외도 안 됩니다. 해외도 안 되고 우리나라도 안 돼요. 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전기도둑?
아닙니다. 전기 도둑은 아니야.
아, 그래?
합법입니다. 옛날에 이제 모델 S 아니면 모델 3 이런 것 중에서 완전 초창기에 무슨 프로모션을 했어요. 슈퍼차저 평생 무료권을 줬어요. 옛날에.
아.
테슬라 초창기, 테슬라면 잉 테슬라 쓰레기 같은 거 그걸 왜 타, 크크루 빙뽕 그 돈으로 벤츠나 샀지라는 그 시기에 테슬라 충전기 평생 무료권을 뿌렸거든요.
야, 제가 이 무료권 삽니다. <laughs> 네네.
아, 형 근데 이 무료권이 이제는 못해요.
왜요?
테슬라가 유명해져가지고 이 이벤트를 없애버렸고요.
네네. 그럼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써도 돼.
그럼 그거 인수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안 됩니다. 얘네들이 머리를 썼어요.
아, 인수하면 해제.
맞습니다. 중고차로 파는 그 순간 없어져요.
야, 이거 선 넘었지?
그래서 제가 알아봤죠. 테슬라 차를 사면 나도 그거 슈퍼차저 충전기가 계속 공짜냐?
네네.
물어봤더니 이제 명의가 이전되면 혜택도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헛짓거리 하지 말아라 라고 하더라고요.
야, 이때 사재기 했어야 됐네.
이때 살걸. 테슬라 저때 살걸. 내가 괜히 그 차 하여튼 살걸 그랬다. 그래서 진짜 공짜냐? 이렇게 진짜로 공짜가 나옵니다.
야, 부러운데?
네, 이거 하신 분들만 수익이 납니다. 이런 분들이 어떻게 수익 나느냐?
네네.
이제 테슬라 채굴기라고 하면 테슬라 차로 채굴하느냐? 아닙니다.
여기다 채굴기를 물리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 보시면 이제 충전기 꼽는 것에 이거 이렇게 220V 충전할 수 있는 거 멋있게 꽂으면 이거랑 채굴기랑 연결을 해요.
야, 이 정도면 사기 아니냐? <laughs> 이 정도면은 그냥 그 슈퍼차저 그, 야, 전기 충전기에다 꽂아야지.
그렇죠. 대단합니다. 이거를 공짜로 충전하고 그 배터리를 뽑아가지고 채굴기를 돌리더라. 이걸로 한 달에 80만 원 버셨다고 합니다. 네, 이거 하셨다라고 기사 떴는데 이거 보고 뭘 느껴야 되냐? 헛소리다. 우리는 불가능하다. 지금은 절대로 불가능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뉴스만 보면 진짜인 줄 알겠네.
아, 그렇죠. 우리는 불가능해. 이거 2019년도에 차를 샀었어야 돼. 그때 이제 우리 전기차 할인 보조금 받고 샀었어야 됐다.